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교육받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누구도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저는 자영업을 사십 년 하면서 미용에 관한 서적, 그 분야에 관한 책, 기능 이런 것들은 살기 위해서 무조건 익혔습니다. 그런데 인셀덤을 시작하면서 고객을 어떻게 확보하는지, 클로징은 어떻게 하고 고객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하나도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교육 커뮤니티를 찾아서 단계적으로 저는 배웠습니다. 피씨엠 교육 커뮤니티를 만나서 급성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결론을 말하자면은 교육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지금 영업이 잘 안 된다? 그러시면 왜 안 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렇게 성장하게 된 배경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멘토고 레버리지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급성장을 한 것입니다. 옛날에는 정으로 영업을 하고 지인을 상대로 해서 아마도 현상 유지는 했을 겁니다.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서 기업이 되었든 개인이 되었든 저는 무조건 속도전이라고 봅니다. 객지라 저는 지인도 없었고 오직 신규 고객 창출만 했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에 매출 육억을 올리고 콜드콜 만콜을 하고 신규 고객 오백 명을 짧은 시간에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성장이 되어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나가다가 인셀덤 본부에서 시스템 인을 안 한다고 저는 결국 잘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함께하고 있는 커뮤니티 킨즈 소속의 일원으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 세일즈를 왜 배워야 하는지, 마케팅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홍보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돈을 벌어서 여러분들 정말 멋지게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 콜드콜을 배우면은 나의 몸값도 올라가고 성장이 자동으로 되어집니다. 성장하기에는 마케팅에 투자해야 하고 모든 영업은 디비 영업이 영업에 저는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사람들은 너니까 하지, 난 못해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영업을 제대로 배우려면은 스승, 다시 말해서 멘토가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 영업을 시작하면 어때요? 디테일한 부분을 어떻게 배워요? 못 배웁니다. 그래서 멘토가 있어야 하고 나의 스폰서는 한두 번은 가르쳐줘도 계속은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성장이 안 되어지는 거죠. 어, 시간이 좀 지나면은 돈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몰라서 결국은 떠나가는 거죠. 영업에 대한 모든 것을 디테일하게 배우면 배운 것을 어떻게 매출과 연결시킬 것인지, 어떻게 하면은 성장할 수 있는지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덜 틀리고 시간 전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케팅에 투자하고 내 이름 석자를 알려야 합니다. 교육에 투자하셔야 돼요.
투자할 돈이 없다? 부담스럽다? 대다수가 이렇게 말하는데 영업활동을 하면서 어, 돈이 없다면은 어떻게 해서라도 빌리건 대출을 받든 세일즈 마케팅 교육은 꼭 받아야 됩니다. 저 이 얘기 해가지고 비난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고작 비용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못한다는 말씀은 본인이 영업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결국은 내가 엉뚱한 데다 썼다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이 교육을 받고 일 년 이내에 두 배의 실적을 올린다면은 여러분 망설여야 할까요? 무조건 배워야죠. 그래서 배워서 무조건 성장하면 됩니다.